이번에 할 게임은 몽환영이라는 게임이에요. 처음부터 시작할게요. 어둠뿐이야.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 어둠 속에서 나는 그저 떠다닐 뿐이야. 그래, 이건 내가 항상 꾸는 꿈. 응? 앗? 여긴 어디지? 어? 내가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지? 전혀 모르겠어. 어쨌든 여기서 나가자. 참 긍정적인 아이네. 부스럭부스럭. 안에는 쓰레기밖에 없어. 별 볼 일 없는 책상이잖아? 부스럭부스럭. 세이브. 응? 이름이 치카게. 학생이네요. 흔히 볼 수 있는 항아리. <laughs> 이거 진짜 귀엽다. <laughs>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뭐지? 목소리가 들린다. 방에 누가 있나? 그려봐. 헐. 어? 응? 이게 무슨 일이지, 엄마? 저기에 쓰러져 있는 건 승려님? 왜 여기 있는 거지? 왜 이런 일이? 허튼 하지 말라고. 승려님처럼 되고 싶진 않겠지? 나 참 작업이 끝날 때까지 얌전히 있었으면 다 괜찮았을 텐데 이미 죽어버렸잖아? 어떻게 된 거지? 이건 꿈인가? 그 남자가 가지고 있던 건 설마 권총? 어쩌지? 엄마가, 승려님이 어째서? 어? 점토가 떨어졌어. <laughs> 쥐였겠지. 어이, 거기 누구야? 아? 큰일 났다. 어디 숨어야 돼. 여기? 흔히 볼 수 있는 항아리? 여기에 숨으면 빨리 들킬 거야. 어디에 숨어야 돼? 여긴 너무 넓어서 안 돼. 어쩌고저쩌고. 어딨니? 열리지 않는다. 열리지 않는다. 여기구나. 하, 여기에 숨어있자. 제발, 오지마.
응? 점점. 갔겠지? 일단 괜찮아진 것 같은데 이제 어떡하지? 진정하자. 생각해봐. 난 좀 전까지 내 방에서 자고 있었어. 하지만 깨어나 보니 어째서인지 여기에 가려졌네. 분명 이곳은 우리 집의 근처에 있는 절일 거. 또 가려졌네요. 방금 쓰러져 있는 사람은 나한테 항상 잘해주던 승려님이겠지? 그리고 우리 엄마는 왜 저기 있었을까? 어째서 이런 일이? 그래, 이건 꿈일 거야. 열면 안 될 것 같다. 검 하나 들고 가면 안 되나? 고풍스러운 족자다. 라이터를 얻었다. 오. 이거라면 주변을 밝힐 수 있겠다. 복도에서 밝히면 들켜버릴지도 모르니까 방 안에서만 쏴. 아, 나갈 땐 끄고 가야 되는구나. 귀찮네. 빗자루? 청소를 하고 있었던 걸까? 고풍스러운 항아리. 똑같고 없네요. <coughs> 아, 자동으로 꺼주나 보다. 그래, 경찰 있었지? 그래, 112 전화를 해야겠다. 어? 내 폰! 떨어뜨린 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딘가 전화기가... 자물쇠가 걸려있다. 거짓말. 안 열리잖아. 설마 열쇠는 승려님한테 있는 건가? 하지만 지금으로선 그곳에 갈 수 없어. 그 남자를 어떻게든 해야 돼. 세이브. 열리지 않는다. 미닫이 문이 무언가로 막혀있다. 억지로 연다. 억지로 연다. 억지로 연다. 억지로 연다. 헐! 죽어있어. 히? 찔린 상처가 있다. 이 집은, 아, 이 사람은 옆집에 살던 야마다씨? 죽어있잖아. 세이브. 세이브를 아무나 할 수 있다는 게 마음에 드네요. 네. 등에 찔린 자국. 술? 어? 고양이. 야옹. 왜 이런 곳에 고양이가 있지? 길을 잃었나? 목걸이도 없네. 특이한 고양이야. 어?
고양이라고 무시하냐? 아, 엄청난 눈빛으로 날 보고 있어. 밖으로 데려가 달라는 의미이려나? 이런 곳에 갇혀있는 게 좋을 리는 없으니까. 세이브. 열리지 않는다. 아? 따라와. 도망쳐버렸네. 괜찮으려나? 와우. 헐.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지금? 나 걸리라고? 어이, 누구냐? 위험해. 그 남자야. 여기로 오고 있어? 고양이가. 어이, 거기 누구 있어? 어, 누가 있긴 한데 고양이가 있었어. 고양이라. 그런데 뭐 찾은 건 없나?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모르겠지만 이 틈에 그 방으로 가야겠어. 항아리가 다 깨졌네요. 고양이가 도와주는 건지 나를 괴롭히는 건지. 어서 열쇠를 찾아보자. 승려님, 죄송해요. 어? 왜 없지? 승려님이 열쇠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어디 있는 걸까? 그것보다. 엄마? 엄마! 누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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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 어? 엄마, 일어나세요. 어서 도망가요. 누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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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 어쩌지? 아, 젠장, 귀찮은 일을 떠받았네. 어? 위험해. 그 남자가 돌아왔어. 엄마, 어서 도망치자니깐요. 억지로 들어간다. 혼자 도망친다. 억지로 데려가자. 엄마, 도망치자. 들켰다? 굉장한 싫어. 어? 이 녀석. 아, 안 돼. 빵. 헐. 왜 앞에 있는 내가 안 죽고. 쳇. 어, 엄마.
불쌍해. 고양이? 이곳은 네 꿈이면서 현실이기도 한 장소야. 어? 멜론님 어서오세요. 불필요한 일을 한 거야. 너도 여기 있으면서 없기도 하지. 뭐라는 거야. 그러니 넌 이제 일어날 수 없겠지. 이 끝나지 않는 악몽 속에서. 악몽. 혼자 도망쳐야 되는구나. 다시 가죠. 엄마, 일어나. 뭐라고 중얼거리고 있다? 승려님 먼저 말 걸어야 되는구나. 없잖아? 그리고 세이브를 해둡시다. 이번엔 혼자 가죠. 죄송해요. 나중에 꼭 도우러 올게요. 일단 다른 방으로 도망쳐야겠어. 다른 방으로? 소행님 어서오세요. 여기에? 별 볼일 없는 책상이잖아? 여기로 가야 되나? 아, 네. 오늘 인사해주셔서 고마워요. 잠시 여기서 상황을 살피자. 이제 괜찮으려나? 반짝인 거. 열쇠 케이스를 얻었다. 마법진이 생기네요. 열쇠 케이스? 혹시 그곳에 열쇠가 있지 않을까? 연불이 쓰여져 있다. 세이브. 여기도 다 보죠. 엄선, 고급 한시 앨범이라는 책이 있다. 뭐야. 똑같네요. 여긴 없네. 그리고 여긴 못 들어가네요. 네, 만들기도 해요. 근데 요즘에 못 만들고 있어요. 열쇠를 가지고 다닐 때 사용하는 케이스다. 여긴 길이 없네. 그 고양이가 한 짓 같다. 동물들이 나한테 감정이 있나? 열쇠 꾸러미. 여기? 아니네. 여기? 자물쇠가 걸려있다. 이 열쇠 중 하나는 맞지 않을까? 어? 지금 보니까 다이어리네. 그럼 열쇠가 무슨 소용이야. 다이어리 0000. 단순함을 믿읍시다. 1111. 틀린 것 같아. 자물쇠가 걸려있다. 머리를 좀 썼나? 1, 2, 3, 4. 틀린 것 같아. 아우, 젠장. 누구의 취미일까?
위로도 길이 있는 것 같네. <clears throat> 여긴 갈 필요 없어. 그럼 여기? 여기는 나갈 수도 없어. 어쩌라는 거야, 이 아이야. 지금 들어가면 위험해. 열쇠 꾸러미를 어디다 써야 될까? 염불이 쓰여져 있다. 레스트 시 입문라는 책이 있다. 승려님이 새로운 취미를 발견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네. 엄선 고급 한시 앨범. 엄선 고급 한시 앨범? 힌트가 될 만한 내용이... 이런 타이밍에 쥐가 나올 줄이야. 어디서 얻어야 되지? 그 고양이가. 책방이요? 책방? 어디도 볼 데가 있나? 염불? 염불. 레스트 시 위에? 책방 위에? 여기 갈 수 있네? 승려님의 일기? 일기에서는 절에서 있었던 일이나 가족에 대한 일, 하루하루 있었던 일이 쓰여있다. <laughs> 8월 25일 여름방학이 끝날 무렵 손자가 놀러왔다. 언제 봐도 귀여운 내 손자다. 최근에는 옛날처럼 할아버지라고 부르지 않게 되었다. 외롭긴 하지만 초등학교 4학년이면 다 그럴 시기지 뭐. 혹시 이게 젊은이들이 말하는 소위 춘춘 츤데레라고 하는 건가? 귀엽구나. 어? 8월 26일 세상에 이런 일이. 손자가 동쪽 입구에 잘쇠를 걸어버리다. 수수께끼예요 라면서 이상한 메모를 건네받았지만 무슨 소리인지 전혀 모르겠어. 요즘 초등학생들은 다 이렇게 수준이 높은 건가? 아니, 내 손자이기 때문일지도 모르지. 후후. 사진. 이 메모를 풀면 손자가 같이 목욕을 해주겠다고 말했다. 하하, 이 할아버지 실력을 보여주마. 근데 손자한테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할아버지가 왠지 승려님이 불쌍하게 느껴지고 있어. 메모가 끼어있다. 할아버지에게 주는 문제. 숫자를 맞춰주세요. 1, 2, 6, 24, 120, 720. 다음에 올 숫자는 땡땡땡땡이다. 4씩, 4씩 이렇게 하는 건가? 곱하기 4? 720 곱하기 4는 720 곱하기 4는 2880. 이게 정말 초등학생 수준인가? 메모가 한 장 힌트라고 쓰여있다. 읽으시겠습니까? 보지 뭐. 준다는데. 곱셈은 즐거워. 첫 시작은 1, 그 다음은 2야. 4인 것 같은데. 1에서 2로 하면은 곱하기 2, 2에서 4 곱하면은 2, 4, 6, 6에서 6, 4, 24, 4. 24에서 120? 24는 5네. 7이구나, 7. 7 하면은 5040. 5040. 아니요. 가죠. 4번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막간을 틈타 오늘 인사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물쇠가 그러면 5040, 5040. 다이얼 5040. 열렸다. 갑시다. 바뀌네. 나 혼자 도망갈 수 있군. 자물쇠가 걸려있다. 하, 또 열쇠야? 그건 그렇지. 보통 잠가두는 게 정상이니까. 케이스에 맞는 열쇠가 있을까? 하나도 안 맞네. 열쇠 케이스에 한 공간이 비어있어. 그렇다는 건 어딘가에?
아니, 그냥 이 풀 넘어가서 도망가면 되는데. 네, 게임이니깐요. 어딘가에 있다. 그럼 여기겠지. 안방에 열쇠를 얻었다. 이런 곳에 손자한테 열쇠나 뺏기고 열쇠를 집 아무데나 흘리고. 승려님. 어? 아까 그 고양이잖아? 실룩실룩. 도도하다. 어? 아까 그 고양이일 리가 없지? 아까 그 고양이는 눈이 붉지 않았으니까. 일단 녹화 한번 끊고 갈게요.